류현진이 다 했나요? 에이, 다 했습니다.
네, 뭐 다 했습니다. 네.
예.
LA 다저스가 샌디에이고를 무려 14대 0으로 꺾으면서 콜로라도와의 경기차를 한 게임 반차 유지하게 됐습니다. 이날 선발이 누구였냐? 바로 류현진 선수였습니다.
네.
마운드 그리고 타석에서 정말 꽉꽉 찬 활약을 펼쳤는데요. 일단 마운드에선 6이닝 4피안타 무사사구 8K 무실점 엄청났고요. 이 중요한 게 두 번째입니다. 타석에선 3타수 3안타를 기록하면서 이 MLB.com이 주목할 정도로 류현진의 활약은 대단했고 타율이 이제 거의 3할을 앞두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엄청난 다 했습니다.
다 했네요. 아이, 다 했네요. 에이, 오타니, 에이그, 오타니보다 낫네, 에이그.
네.
자, 그리고 그런데 이렇게 잘 던졌는데 아직 로버츠 감독이 예, 답을 하지 않고 있다고요?
네, 로버츠 감독을 비롯한 다저스의 수뇌부는 아직 포스트 시즌 선발 로테이션, 다저스의 로테이션을 확정하지 않고 있는데요. 일단 확정된 선수는 클레이튼 커쇼입니다. 그 이후에 누가 선발에 나설지 아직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. 로버츠 감독이 이렇게 말했죠. 샌디에이고전 MVP는 류현진이 확실하다. 하지만 류현진의 포스트 시즌 선발 등판은 아직 잘 모르고 자기 할 일을 하고 있다며 조금 모호한 표현을 썼습니다.
네, 제일 어려운 얘기네요. 뭐, 네, 그냥 뭐 알아서 잘하겠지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도 아니고.
네.
자, 그런데 이제 다른 선수들의 이야기도 해보죠. 예, 추신수 선수는 오늘 못 나갔나 봐요.
그렇습니다. 매번 나갔던 추신수인데 오늘은 못 나갔습니다. 시애틀과의 홈 최종전에서 1번 타자로 선발 출전한 추신수인데요.
<laughs>
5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. 삼진은 한 번뿐이었지만 나머지 세 타석은 전부 땅볼을 치게 됐습니다. 5엔 병살타를 기록한 추신수인데요. 추신수가 5번 이상 타석에 들어가서 한 번도 출루하지 못한 건 고작 7번밖에 되지 않으니까 오늘 조금 아쉬운 하루가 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예, 텍사스 이야기 한번 더 해볼까요? 예, 추신수와 굉장히 정신적 지주로서 활약하고 있는 벨트레 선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네, 뭐 텍사스의 레전드가 되고 있는데요. 애드리안 벨트레가 어쩌면 텍사스에서 마지막일 수도 있는 홈 경기를 치렀습니다. 아직 은퇴 결정은 내리지 않았지만 올 시즌이 끝나고 자유계약 선수가 되는 만큼 커리어를 마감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고요. 이 홈구장인 글로브 라이프 파크를 찾은 텍사스의 팬들은 벨트레에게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. 같은 날 다저스타디움에선 팬들이 은퇴 의사를 밝힌 체이스 어틀리에게 작별 인사를 건넸으니까요. 이렇게 또 많은 별들이 그라운드를 떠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벨트레 선수가 보여줬던 뭐 그만의 기술과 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많은 팬들에게 아마 추억으로 남아있는 장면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
네.
모쪼록 어떤 결정을 내리든 간에 뭐 저희가 응원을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